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쿠키런, 제가 쿠키 레벨과 쿠키 몇 개 있는지 알려드릴 거예요. 펫도 알려드릴게요. 전 브리선스 아직 2개 남았고요. 계속 바뀌고 있어요, 여기는. 이거 좀 재미없어요. 이거는 지금 쿠키 레벨도 있고, 이거 해골도 쭉 있거든요. 조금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직 없어가지고 근데 이따가 해야 돼. 이제 좀 늘릴 거라서. 이게 제일 많은 거 받았어요. 완전 대박. 완전 대박. 그러면 너를 높이 개발하는데. 저 이제 돈 모아야 돼. 그리고 일단 펫. 쿠키 부활? 아, 쿠키 한 번 더 죽었을 때 부활시켜주고요. 10코인 제작하고 9초마다, 아니 8초마다 누나 5코인 제작하고 얘는 다섯 아이템 제작 21초마다 40초마다 제작, 방주 질주 아이템 제작. 저는 요게 좋아요. 요거 진짜 좋아요. 포근시대 잘 돼요. 그리고 요것도 치즈방울 이랑 곰돌이 파티 아이템 제작도 좋고, 줄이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요거 곰돌이 제작. 왜냐면 초코방을 제가 좀 했는데 이게 받았어요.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꾸며놨어요. 그러면 저는 이상 마치겠고요. 다음에는 쿠키런 하는 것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맵 지도도 저건 요거 탈출해가지고 월실로 왔고요. 이 얼음 설탕도 있어요. 특별한 건데 아무튼 이렇게 시끄러울 거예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는 꼭 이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